안녕하세요, 윔블맨입니다. 올 시즌 4대 메이저 대회는 모두 끝나고 중국과 일본에서 아시안 스윙 대회들이 한창입니다. 다만 왜 때문인지 선수들의 볼멘 소리는 크고 팬들도 도망차를 외치고 있는 상태인데요. 선수도 팬들도 고개를 젓고 있는 현 상황을 모아봤습니다. 지난주 일본 도쿄에서는 WTA 500 팬퍼시픽 오픈이 열렸습니다. 이가 시비옹테크, 제시카 페굴라 등 톱랭커들이 많이 출전했는데요.
By the top seed, who is back in business.
하지만 대회 개막을 코앞에 두고 당시 세계 4위 엘레나 리바키나가 기권했습니다. 이유는 바로 퍼포먼스 바이라는 제도 때문이었는데요. 퍼포먼스 바이는 쉽게 말해 1회전 면제권으로 올 시즌 가을부터 여자 투어에 새롭게 도입됐습니다. 일반적으로 토너먼트로 진행되는 테니스 대회들은 랭킹 순으로 시드를 부여하죠. 톱랭커들이 초반 라운드에 맞붙는 걸 막기 위한 건데 높은 시드를 받은 선수들은 1회전을 부전승으로 통과하는 대회도 많습니다. 대진표를 조금 확장해 예선 통과자, 와일드카드 선수들에게도 참가 기회를 주는 대신 톱랭커들은 1회전을 면제시켜주는 건데요.
That's quality from
즉 32강부터 시작하는 대회들은 1에서 4번까지, 64강부터 시작하는 대회들은 1에서 8번 시드가 2회전부터 경기를 치르는 겁니다.
back in business. We are going the distance. Iga very much at it in that.
퍼포먼스 바이 제도는 이 테니스 국룰을 가볍게 비튼 겁니다. 랭킹에 따른 시드 순이 아니라 직전주 대회에서 준결승 혹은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곧바로 그 다음 주 대회에 출전하면 1회전을 면제시켜주기로 한 겁니다. 토요일, 일요일에 준결승, 결승을 치르고 바로 월요일부터 새 대회를 나가면 힘드니 충분한 휴식을 주겠다는 취지인데요. 이 새로운 규정이 지난주 팬퍼시픽 대회부터 적용됐고 첫 피해자가 바로 리바키나였던 겁니다. 애초 4번 시드 리바키나는 1회전을 면제받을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팬퍼시픽 오픈엔 전주 대회 4강 이상 든 선수가 2명 참가하면서 퍼포먼스 바이 혜택을 받았고 동시에 리바키나는 1회전을 치러야 하는 유탄을 맞았던 겁니다. 리바키나는 자신이 시드 순위가 높은데도 1회전 면제를 받지 못하자 SNS에 비판글을 올리고 곧장 대회를 기권해버렸습니다. 제도 자체를 이해하기 힘들고 또 제대로 공지도 못 받았다는 건데요. 세계 1위 아리나 사발렌카도 동참했습니다. 작은 대회 4강에 오르고 그 다음 주 큰 대회에 출전하면 1회전 면제를 받을 수 있는 거냐며 이건 도저히 이해하기 힘들다고 밝혔는데요. 단순히 한 대회에서 성적을 낸 선수보다 꾸준히 좋은 기량을 보인 톱랭커들이 1회전 면제를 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른 톱랭커들도 대체로 반대 의사를 냈지만 세계 2위 시비옹테크는 괜찮은 제도 같다며 그저 내 경기를 열심히 하겠다고만 말했습니다. 단 한 개 대회만에 논란이 된 퍼포먼스 바이 제도 정착될 수 있을까요?
지난주 ATP 500 베이징 오픈에 참가한 세계 10위 알렉산더 즈베레프, 16강에서 세계 25위 포키나를 풀세트 접전 끝에 2대1로 역전승했습니다. 이겼지만 즈베레프의 표정은 좋지 않았는데요. 경기가 끝난 시각이 거의 새벽 3시였기 때문입니다. 테니스 대회는 보통 하루에 한 코트당 경기가 4개 정도 열립니다. 일반적으로 오전부터 경기를 순서대로 진행하고 야간에 배치한 경기는 저녁 7시가 넘어서야 시작합니다. 당시 즈베레프는 메인 코트 마지막 야간 경기로 배정받았는데 앞 경기가 늦게 끝나면서 밤 12시가 넘어서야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남들이 한창 자고 있을 시간에 두 선수는 2시간 40분가량 혈투를 벌였던 겁니다. 별안간 즈베레프는 참지 않았는데요. 메인 코트가 아니더라도 코트가 많은데 왜 밤 12시까지 기다려야 하냐며 이게 옳은 일인지 모르겠다고 주최 측을 저격했습니다. 실제로 대회가 열린 스타디움엔 코트만 12개 있었고 메인 코트를 빼면 모두 비어 있었는데요. 베이징 오픈 측은 굳이 굳이 선수도 관중도 다 피곤한 밤 12시까지 기다려 경기를 시작했던 겁니다. 경기가 끝나면 인터뷰 등도 해야 하기 때문에 선수들의 일정은 더 꼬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동안 투어뿐만 아니라 메이저 대회에서도 새벽까지 이어지는 야간 경기가 오랫동안 선수들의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조코비치가 설립한 선수협회 PTPA는 곧장 성명을 냈는데요. 늦은 야간 경기는 선수뿐만 아니라 관중, 팬, 대회 관계자들에게도 좋지 않다며 바꿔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우선 호주 오픈부터 변화를 도입했습니다. 내년부터 14일이었던 대회 기간을 15일로 늘렸는데요. 코트당 경기 수를 줄여서 늦은 밤까지 이어지던 경기를 막고 선수들의 휴식도 늘리겠다는 건데 다른 대회들로 번질지 두고 볼 일입니다. 몇 달 전에 윔블맨은 최근 남자 테니스 선수들의 몸 상태가 박살나는 이유에 대해 영상을 올렸었죠. 용의자는 바로 테니스 공이었는데요. 테니스 대회들은 보통 던롭, 슬레진저, 윌슨 등의 공을 쓰는데 대회마다 공이 달라서 선수들이 적응하기가 힘들고 특히 던롭 공은 조금만 쳐도 보풀이 커지고 느려져서 마치 사과 같다는 악평을 듣기까지 했습니다. 공 논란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인데요. 선봉장에 섰던 메드베데프, 치치파스, 머레이, 알리아심에 이어 최근 알카라스와 바브린카, 프리츠도 동참했습니다. 바브린카와 프리츠는 US오픈 시리즈 대회 당시 3주 동안 대회 3개가 모두 다른 공을 썼다면서 각각 스타일이 다른 공에 적응하느라 어깨나 손목 부상을 당할 것 같다고 우려했습니다. 알카라스 역시 투어 대회들이 같은 공을 쓰는 게 좋을 것 같다면서 선수로서 자신이 바꿀 수 있는 건 일관된 공인 것 같다고 강조했습니다. 모두 앞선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공품질이 좋지 않다는 걸 에둘러 저격한 건데요. 나달과 조코비치도 공품질이 플레이에까지 지장을 주고 있다고 말했죠. 그동안 별 문제 없다며 흐린 눈 해온 남자 테니스 협회와 던롭. 과연 공품질 규정이나 특정 브랜드 고정 등 변화가 생길 수 있을까요?